일제 강점기, 독립운동가의 산실이었던 오산학교에는 무궁화 동산이 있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제 학교에는 무궁화가 사라진 지 오랜데요. 학교 곳곳에 무궁화가 다시 심어지고 있습니다. 김세범 기자입니다.
세종 국제고 언덕배기의 작은 동산. 올해 입학한 새내기 100명이 무궁화를 심느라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자신이 가꿔야 할 나무에 이름표도 함께 걸어 평생 함께할 수 있도록 인연의 끈도 맺어주었습니다. 세계 곳곳에서 활약할 인재 양성이 목표인 이 학교에선 한국인으로서의 확고한 가치관 형성을 위해 무궁화 심기를 선택했습니다.
나중에 국제기구 같은 곳에서 일을 하게 되었을 때 좀 마음이 힘들거나 중심이 흔들릴 때 이 학교에 다시 돌아와서 저의 마음을 다시 한번 바로잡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정신적 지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.
무궁화 바로 알기를 통해 편견을 없애고 역사도 배워보는 체계적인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.
졸업식이나 할 때는 장미꽃을 주잖아. 무궁화꽃을 주자. 우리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줘야 된다. 그래서 보면 꽃꽃이나 이렇게 상장을 받을 때도 이런 걸 주자. 이런 걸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.
학생들은 앞으로 나라꽃 전문가들과 함께 무궁화의 생리와 기능, 유래를 하나하나 배워가게 됩니다. 세종시에선 올해 8개 초중고를 시범학교로 지정해 무궁화 특별 수업 등 장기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.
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학생들에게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도록 무궁화 동산 만들기라든지 무궁화 사랑 교육 자료 개발을 하고 세종시에서 무궁화 사랑하는 교육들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.
세종시 학교마다 활짝 피게 될 무궁화. 학생들은 무궁화처럼 큰 꿈을 키우게 될 겁니다. TJB 김세범입니다.